공수처법은 부결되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과거로 퇴행시킬 공수처법의 운명을 결정하는 결전의 날입니다. 공수처는 통제장치가 해제된 대검 중수부의 부활입니다. 대통령의 중수부로 부활한 공수처는 청와대의 검찰 통제권만 강화해 문재인 정권의 말을 듣지 않는 검찰을 말 잘 듣는 충견으로 만드는 목줄이 될 것입니다. 1+4의 공수처법 수정안은 무소불위 공수처를 더 괴물로 만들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이 인지사실을 공수처에 즉시 통보하도록 해서 정권비호청 공수처에 수사검열청의 지위까지 부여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도대체 무엇이 두려워 기존의 공수처 법안으로도 마음이 놓이지 않아 검찰의 칼로부터 정권을 비호할 갑옷을 이중 삼중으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까? 검찰 수사가 자신을 향할까 벌벌 떨면서 공수처를 더 괴물 같은 모습으로 만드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공수처장과 공수청 검사가 권한을 남용하면 통제할 방법이 없습니다. 무소불위 절대권력기관이 될 공수처는 누가 감시하고 통제할 것입니까? 검찰 수사까지 검열하면서 살아있는 권력의 비리를 은폐하면 누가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까? 민주당도 공수처에 문제가 있는 줄 알면서도 총선을 앞두고 공천 눈치 보느라 대통령의 뜻 공수처에 반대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국민과 역사 앞에 부끄러워하십시오. 권력을 휘두르며 온갖 비리와 국정농단을 저지르고 나라 전체를 엉망으로 흔들어 놓은 청와대 실세들에게 공수처라는 괴물 권력기관까지 손에 쥐어져야겠습니까? 괴물 공수처의 탄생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대재앙이 될 것입니다. 헌정사에 오명을 남기고 싶지 않다면 공수처에 반대표를 던지는 용기와 소신을 보여주십시오. 공수처법은 반드시 부결되어야 합니다.